다음 소식입니다. 인천의 진산이라고 불리는 계양산, 시청자 여러분께서도 한 번쯤은 올라가 보셨을 텐데요. 현재 계양산 부근에서는 계양산성 복원 작업이 한창이라고 하죠.
네, 그렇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최근 계양산성을 중심으로 지역민들을 대상으로 하는 역사교육 프로그램도 풍성하게 열리고 있다고 합니다.
네, 우리 지역을 대표하는 문화유산인 계양산성, 가을을 맞아 이정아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계양산 등산로, 초등학생 40여 명이 길을 따라 오릅니다. 이른바 꿈을 담은 계양산성 걷기. 계양산성에서 지역민을 대상으로 열린 역사교육 프로그램. 가까이 있는 우리 고장의 문화유산을 지역민에게 알린다는 취지입니다.
지역 아이들이 학창 시절에 직접 문화유산에 와보고 그 지역의 역사가 담긴 문화재에서 그 가치를 직접 체험하는 것이 굉장히 의미 있다고 생각해서 이런 프로그램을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산 중턱까지 오른 학생들은 문화해설사의 목소리에 귀 기울입니다. 또 계양산성을 주제로 숨겨진 보물을 찾고 포토존에서 추억도 남겨봅니다.
풍경도 너무 예쁘고 수업에 배운 것도 많고 되게 재미있었던 것 같아요.
우리 지역 문화탐방 프로그램은 지난 5월 부평 도호부를 시작으로 6월에는 부평향교 탐방, 이달 들어서는 계양산성에서 진행됐습니다. 요즘같이 이렇게 선선해진 날씨는 문화유산을 둘러보기 참 좋은 때입니다. 우리 지역의 대표 문화유산 하면 이 계양산성을 또 빼놓을 수가 없는데요. 이 계양산성은 최근에 그 축조 시기에 대해서도 논쟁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또 문화재적 가치를 한층 더 드높일 수 있는 복원 사업도 한창 진행 중인 가운데 지금부터는 우리 지역 문화해설사를 모시고 계양산성에 대한 이야기를 조금 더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산성의 역사는 우리나라의 산성의 역사와 함께합니다. 우리 산성이 고대시대부터 조선시대까지 이어져 오는데 우리 계양산성 역시 삼국시대에 추측된 걸로 추정이 되어 있고요. 산성의 역사는 우리가 이제 방어 용도로 많이 알고 있는데 방어뿐만 아니라 피난처 역할도 하고 있어서 산성 안에 보면 그걸 증명할 수 있는 여러 가지 흔적들이 지금 발굴이 되고 있는 상태입니다. 행정적으로 생활 중심이었고요. 두 번째는 교통의 요지였고 세 번째는 군사적으로도 전략적 요충지였습니다. 조금 풀어서 설명드리자면 삼국시대에는 도시를 형성할 때 이 성을 중심으로 산을 중심으로 성을 쌓고 그 성을 중심으로 이렇게 행정구역을 편제를 했습니다. 서울만큼이나 도시 형성이 되게 좋은 조건이어서 도시가 제법 크게 형성이 되었었고요. 이곳에서 많은 유물이 나옴으로써 그 유물을 가지고 초축식이나 이 성의 사용, 축조 목적 그리고 어떻게 활용되었는지 그것들을 지금 밝혀내고 있습니다. 자, 그거를 밝힘으로써 우리가 이제 국가사적 지정을 이제 위해 노력 중이었는데요. 자, 그런 걸 통해서 우리가 살아있는 역사를 만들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지난해 말 문화재청은 계양산성의 사적 지정을 보류했습니다. 축조 국가와 방법 등에 대한 연구가 더 필요하다는 의견이었습니다. 이 때문에 계양구는 현재 산성에 남아있는 성곽 일부분을 3D로 복원해 재정비하는 한편 계양산성 박물관의 공사도 이어가고 있습니다. 계양구의 역점 사업 가운데 하나인 계양산성. 안으로는 연구와 보존이 이루어지고 있는 가운데 우리 역사의 현장을 느끼고 싶은 지역민들의 발걸음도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이정하입니다.